안녕하세요. 주류 언론의 편향성을 깨우치고 미국과 국제사회 바로알기 방송 마이클 심입니다. 어제 미 동부의 몇 주에서는 special election이 있었습니다. 이 special election이라 함은 어, 특별 선거라고 번역이 될 텐데 일종의 그 보궐 선거로 보시면 됩니다. 아, 여기서 공화당 후보들이 대승을 거뒀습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는데요. 왜 그러냐면 올, 올해 그 이천이십이 년은 미국의 중간 선거가 있는 해입니다. 이렇게 중간 선거가 있는 해에 그 전에 있는 이러한 그 보궐선거와 같은 이 special election에서 승리를 계속하는 당은 어, 바로 그 중간 선거 자체에서 대승을 거둘 것을 미리 예시하는 이러한 그 중요한 척도가 되는 어, 그러한 현상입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어, 공화당이 대승을 거둘 것으로 예측되는 올 그 중간 선거를 더더욱이나 확실하게 승리로 이끌어주는 gerrymandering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 몇 달 전에 그 gerrymandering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혹시 그 영상을 못 보셨거나 하시는 분들은 오늘부터 gerrymandering이 무엇인지, 왜 공화당이 승리를 확신하고 있는 데다가 더 확실하게 해주는 이 gerrymandering이 어떤 것인지 어, 이렇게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그 이번 주에도 저에게 그 후원을 해주신 분들이 몇 분 계신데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물질적인 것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정말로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야기를 어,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사를 하나 보시죠. Nick Howland defeats Tracy Paulson in Jacksonville City Council Special Election. 이 이야기는 공화당의 닉 하울랜 어, 후보가 민주당의 트레이시 폴슨 후보를 잭슨빌 시의원 어, 특별선거에서 어, 무찔렀다. 예, defeat. 어, 이런 이야기죠. 어, 또 계속해서 그 다음 기사는 어, Pizzuto wins seventy-first House District seat. 어, 이것은 그 피주토 후보가 제칠십일 하원 선거구의 의석을 차지했다, 이런 얘기인데 어, 이것은 이제 코네티컷주의 제칠십일 하원 어, 선거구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민주당의 후보가 득한 표보다 이 점 팔 배, 거의 세 배에 가까운 표, 가까이 되는 표를 그 득함으로써 엄청난 표 차이로 이겼죠. 그리고 또 사우스캐롤라이나에서는 현직 민주당 그 카운티 위원이 당적을 공화당으로 바꿔서 재선에 나간 어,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South Carolina Democrat run for re-election as Republican. 예, 이렇게 민주당 그 현직 민주당 county councilman인데 어, 이 흑인 여성인데 이 사람이 그 공화당으로 당적을 바꿔서 이제 출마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터뷰 하는데 봤더니 왜 공화당으로 당적을 바꾸냐 하니까 이 사람이 그래요. 자기가 공화당으로 당적을 바꾼다는 거는 꿈에도 조차 상상해 본 적도 없다라는, 없다라는 거예요. 조상 대대로 민주당이고 동네 사람들이 다 민주당이고, 그런데 자기가 공화당으로 바꿨다. 왜냐? 어, 지금 민주당이 주장하는 그 무슨 뭐 마약을 합법화하자든가 엘지비티큐가 어떻고 뭐 트랜스젠더 문제라든가 이런 것은 전혀 이해할 수 없다. 가장 중요한 인플레라든가 지금 supply chain 문제라든가 민생과 관련된 이야기는 하질 않고 어, 이게 말이 안 된다. 그래서 더 이상 자기가 어, 가치를 두었던 그런 민주당의 가치가 현재의 바이든이 이끄는 민주당에선 없다. 아, 그래서 자기는 공화당으로 어, 가기로 했고 어, 주변의 유권자들도 어, 충분히 이해할 것으로 믿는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엄청난 지각 변동이에요. 예, 이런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고, 또 제가 그 연초부터 어, 현직 민주당 어, 연방하원 의원들이 재출마를 하지 않겠다고 불출마 선언을 어, 계속하는 사람들이 늘어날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연초 연말에 스물다섯 명에서 계속 늘어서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명인데 지난주에 드디어 삼십 번째로 또 한 명의 민주당 현직 연방하원 의원이 불출마 선언을 했습니다. 이 사람은 누구냐면 어, 뉴욕의 롱아일랜드의 그 부촌인 네소 카운티의 그 현직 민주당 연방하원 의원입니다. Congresswoman Kathleen Rice is the thirtieth Democrat to leave the House. 그 스스로 출마 포기 선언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 배가 가라앉는 배에서 쥐들이 어, 제일 먼저 물에 뛰어내린다고 하는데, 알고서 도저히 승산이 없으니까 미리 포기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공화당의 대승이 예측되는데 그것을 더 확실하게 해줄 제리맨더링이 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 제리맨더링이라는 말은 천팔백십이 년대부터 미국에서 만들어진 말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매사추세츠주의 주지사가 아, 제리라는 주지사가 있어요. 엘브리지 제리라고, 제리가 last name인데 천팔백십이 년 당시에 그 선거구를 정할 때 보스턴 지역의 선거에서 보스턴을 이렇게 민주당이 유리하게 뽑히도록 선거구를 이렇게 다시 만든 거예요. 근데 만들어 놓고 보니까 그 모양이 그 전설에 나오는 괴물인 셀라맨더와 같다. 그래서 이 제리 주지사의 last name, name인 제리와 이 셀라맨더의 끝에의 mander를 잘라서 합쳐 붙인 합성어입니다. 그래서 gerrymander. 어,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것 보고 gerrymandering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민주당 사람들은 이 gerrymandering이라는 말을 잘 안 하려고 합니다. 안 쓰려고 해요. 민주당 정치인들은. 왜냐? 아, 뭐, 어, 추측하시겠지만 이 제리라는 사람이 민주당 주지사였고 민주당에서 이런 짓을 먼저 시작한 거예요. 그 옛날에 천팔백십이 년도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부정적인 어감이 있다. 이래서 민주당 정치인들은 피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민주당 정치인들은 gerrymandering 대신에 요즘에는 redistricting이라는 말을 많이 써요. 그래서 왜냐하면 공화당도 그 gerrymandering을 하니까, redistricting을 하니까. 그런데 이번 올 그, 그 중간 선거는 공화당의 gerrymandering이 얼마나 고마운지 얼마나 엄청난지 어, 이 아셔야 됩니다. 왜냐? 공화당이 장악하고 있는 주가 아, 미국의 오십 개 주 중에 삼십 개 주를 공화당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미국에는 이 지방 정치, 주 내의 정치가 중요하다. 왜냐하면 주 하원을 장악하고 있는 당이 그 주의 어, gerrymandering, redistricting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 주 하원, 지방 정치가 아, 중요한 겁니다. 자, 이 슬라이드를 잠깐 보시면은 이 그 예를 들어서 이렇게 민주당 성향이 있는 지역이 한 그 스무 동네 정도, 이십 곳 정도와 공화당 성향이 있는 지역이 한 삼십 곳 정도 서로 같이 공존하는 주가 있다라고 예를 들었을 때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두면은 삼 대 이로 어, 되겠죠. 그래서 어, 공화당 후보가 한 세 명이 나온다면 민주당 후보는 한 두 명이 당선되는 게 이제 자연스러운 건데, 여기서 이제 gerrymandering을 해서 어, 나누기의 그 보기 일과 이가 있습니다. 자, 나누기 일을 보시면은 공화당 후보가 이렇게 나누면 두 명밖에 당선이 안 되고 민주당 후보가 세 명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 오른쪽에 있는 방법으로 나누면 공화당 후보가 다섯 명이 당선이 되고 민주당 후보는 한 명도 당선될 수가 없겠죠. 이렇게 선거구를 오른쪽처럼 나눈다면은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걸 보고 gerrymandering이라고 하는데, 올해의 gerrymandering은 정말로 공화당에게 유리한 게 이미 공화당이 gerrymandering을 함으로써 확보할 수 있는 의석수가 거의 이백 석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미 하원 전체 의원수, 어, 의원 의석수가 사백삼십오 석 정도 되는데 지금 현재 민주당이 이백이십이 석을 차지하고 있고 공화당이 이백십일 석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화당이 다섯 석만 더 뺏어오면 둘 다 똑같아지는 거예요. 이백십육, 이백십육으로. 그런데 다섯 석을 뺏어오는 것은 지금 뭐, 어, 별거 아닌 걸로 다섯 석이 아니라 오십 석도 뺏어올 것으로 이렇게 지금 보입니다. 왜 그러냐면 그 미국에 거의 틀림없이 지켜지고 있는 그 대선과 중간선거의 연관관계에 그 현직 대통령과 중간선거의 결과에 그 관련돼서 거의 한 번도 틀림없는 통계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현직 대통령의 인기도가 오십 퍼센트가 안 되면 그때 치러지는 중간선거에서 현직의 그 여당의 그 의석수가 약 삼십칠 석 정도를 <clears throat> 반대당으로 뺏기는 통계가 있어요. 이것은 한 번도 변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이든 인기도는 오십 퍼센트는 그만두고 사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삼십팔 퍼센트, 삼십칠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막 이래요. 그러니까 더더군다나 지금 뭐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더 인기가 떨어졌죠. 아프가니스탄 이후로 뭐 말도 못하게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 바이든이 뭐 예를 들어서 오십 퍼센트 미만에서 사십칠, 팔 퍼센트 된다고 해도 삼십칠 석을 뺏길 판이에요. 통계에 따르면은 공화당으로. 그런데 바이든의 인기라는 것은 완전 바닥이기 때문에 에, 그 민주당의 빌 클린턴의 책사를 했던 딕 모리스 같은 사람은 칠십 석에서 팔십 석 정도가 아, 공화당으로 넘어갈 것으로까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저는 십일월이 매우 기다려지는데, 에, 바이든이 먼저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공화당이 압승을, 어, 거두면서, 어, 거의 뭐 칠, 팔십 년 만에, 에, 오는 공화당의 대승리가 되는 이러한 중간선거가 될 가능성이 많다. 그리고 하원뿐만 아니라 상원도 가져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어, 이렇게 보이, 어, 보이는 그러한 기분 좋은 이천이십이 년 중간선거가 될 것으로 이렇게 예측이 되는데, 거기에다가 확실한 도장을 더 찍어주는 게 이 바로 gerrymandering입니다. 삼십 개 주 이상을 공화당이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gerrymandering이 무엇인지 말씀을 나눠봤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그리고 많은 분들과 같이 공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